공원에 가서 열심히 놀다 오겠습니다. 안녕. 안녕하세요.
어서오세요.
출장 염색 왔어요.
네, 어서오세요.
<laughs> 아, 힘들어. 왜 항상 어깨를 이렇게 하고 있을까? 어머. 안녕하세요. 핸드크림 같은 걸 안 바르니까 다 트고 막 고무 염색해져가지고 염색약도 묻고 여기도. 저는 손이 여기 큐티클 여기부터 여기 흰색 나오기 전 여기까지를 body라고 하거든요. 이 body가 되게 짧아요. 그 손톱을 짧게 자르면 그 비틀즈? 그것 마냥 조그마하단 말이에요. 그리고 손톱을 짧게 자르면 자꾸 물어 뜯어요. 어릴 때부터 버릇이 손톱 물어 뜯는 거였는데 제가 고3 때부터 네일 아트를 배웠거든요. 네일 아트 다니면서 고친 거지. 만약에 내가 네일 아트를 하면서 내 손톱이 막 물어 뜯어서 막 피나 있고 막 이러면 어떤 손님이 나한테 이걸 받고 싶겠어. 그래가지고 그때부터 어떻게든 고치자 해서 고쳤어요. 고치는 팁, 연장을 해요. 손톱을 조금 길게 연장을 하면 본드로 이거를 붙이기 때문에 팁을 물어 뜯을 수가 없어. 그래서 그러다 보니까 좀 나아졌고, 그리고 저는 이제 이거를 직업으로 할 생각으로 배웠었으니까 아까 말했듯이 나중에 진짜 손님이 안 좋아하겠다 싶어서 그 생각을 가지고 계속 더 참았죠. 그래서 솔직히 제 기준엔 이것도 긴 게 아니거든요. 저는 원래 이거보다 더 길었어요. 이거보다 훨씬 더 길었는데, 이거보다 한 1.5배 이 정도로 이렇게 했었는데, 그렇게 한 20살 때부터 거의 10년을 그 정도로 기르고 다녔었는데, 안 좋은 점이 볼링장을 가면 항상 깨져요. 무조건 나가요, 여기가 엄지가. 그래서 볼링장을 별로 그렇게 내 손톱을 위해서 좋아하지 않았다. 원래 이거보다 길어도 안 불편했거든요. 오히려 편했어요, 전 긴 게. 근데 요즘 들어 좀 긴 게 불편하더라고요. 그래서 잘라야 되는데 자르기 귀찮단 말이지. 이만큼 있다가 요만큼까지 자르면 되게 불편해요. 솔직히 요만큼도 짧은 건 아니거든. 짧으려면 진짜 이 흰 부분이 없어야 돼. 이거 흰 부분이 있는 거 안 좋아하는 사람들 되게 많아요. 여기까지 잘라야 된다고 생각하는 사람들. 뭔 소리야, 근데 모자 쿵쿵거려. 근데 뭐 어쨌든 저는 이게 좋으니까 오히려 요만큼 자르면 불편해요. 그래서 계속 길러. 이 소리가 너무 좋아요. 손톱으로 뭐 치는 소리. 이런 소리 너무 좋아요. 이런 거. 이런 게 좋다. 이거 좀 없어졌으면 좋겠다. 뭐 여기 불독이야? 거의 뭐 입 대신 턱이 웃고 있네 여기. 심각하다 심각해. 혹부리 영감 같은데? <laughs> 이거 이렇게 한쪽으로 물면 혹부리 영감 같은데? 이거 빼는 법 좀 알려주실 분. 여기만 지방 녹이는 법 없나요? 잘라내고 싶어. 다혜가 마스크를 쓰고 다니는 이유. 평소에 화장을 잘 안 해서 쌩얼 보호도 있지만 마스크를 쓰면 턱살이 가려진다. 이렇게 하면 살짝 티가 날 수 있기 때문에 그냥 조금 내려서 코는 나오게 하고 입이랑 턱만 가려줍니다. 그러다 너무 더우면 그냥 아예 내려서 턱만 가립니다. 이렇게 턱살 가리개요. 그래서 이제 마스크를 빼면 안녕하세요. <laughs> 이렇게 된다. 이렇게 보니까 나 되게 심하다. 불독살, 팔자. 여기서 자꾸 피부 뭐가 나요. 이거 무슨 목이 왜 이렇게 늘어난 거야? 내가 늘렸나봐.
봐봐.
잘 안 된 것 같은데? <laughs>
좀 더 있어야 됐나? 우리 30분에 끝났는데 11시에 감은 건데.
여기 25분이라고 써있어.
그러니까 조금 더 이따가 감을 걸 그랬나? 발은 됐는데.
아, 그러네. 너무 밝다.
밝은 색이다.
차이가.
차이가 엄청 많이 나냐?
<laughs> 어머, 어떡해?
속에도 완전? 그리고 이게 말리면은 더 차이 더 하얗까?
사진 찍어줄게, 봐봐.
응, 완전 차이가 엄청 많이 나. 그러니까 차이가 많이 나네.
그러네.
아, 괜찮아. 다음에는 좀 진한 걸로 하지 뭐.
응.
이번에는 그냥 이렇게 하고.
이게 홍어무침? 엄마표 파김치, 고모 친구표 김치, 고모표 들깨 토란국.
파김치.
그다음에 오리고기랑 소세지.
맞아?
지금 밥 다 먹고 고모 가게 일 좀 도와드리고 갈 것 같아요. 고모가 편의점 하거든요. 오늘 말일이라서 가격표 바꿔야 돼요. 막 1+1, 2+1 이런 거 바꿔서 다 꽂고 해야 합니다. 이거를 다 꽂아야 돼요, 지금. <laughs> 전부 다 꽂아야 합니다, 이거를. 고모네 가게 앞에서 밥 먹거든요. 야외에서 밥 먹어서 너무 좋아요. 고모네 아니면 언제 야외에서 밥을 먹어. 요즘에 야외 식당도 별로 없다고. 라면 종류. 프링글스. 이게 분류한 거지. 너무 많네요. <laughs>
그리고 송이가
엄청 많네요. 오늘 운동 다 했다. <laughs> 오늘 운동은 다 한 것 같아요. 이거 일한다고 잠깐 서 있었는데 지금 크록스 신고 있거든요? 발바닥이 너무 아픈데? 햇빛 쨍쨍하고 좋네. 날씨 너무 좋죠? 주머니에.
바람이 안 나나?
아, 말고 컵누들 이 궁금했는데 쿠팡 이런 데는 막 6개씩 이렇게 묶음으로 파니까. 그래서 컵누들 하나 1,800원이요? 야, 불닭볶음면이 1,300, 이거 1,000, 진라면 1,000, 컵누들 큰 건 2,500원. 너무 비싸다. 근데 이거 궁금해요. 마라 짜파게티. 한번 사볼까봐. <laughs> 네, 한번 먹어보고 싶으니까. 집에 가는 중. 여기 처음 가보는 길인데 한번 가보려고요. 뭐 어디 연결돼 있다고 하던데 어디랑 연결이 돼 있을지. 원래 <laughs> 운동도 하려고 했지만 아까 그거 조금 일 도와줬다고 허리 아프고 발 아프고 허리 너무 아프다. 몸이 쓰레기가 되었다. 가끔 이렇게 혼잣말 하면서 가다가 뒤돌아봐요. 누가 있을까봐. 이거 무서운데? 밤이었으면 무섭다. 좋은 일만 생길 거예요.
이쪽은 되게 안 무서울 것 같이 생겼잖아요. 근데 이쪽은 되게 무서워. 뭐야 여기. 잠깐만, 이거 훨씬 돌아서 우리 집 가는 것 같은데? 나 잘못 온 것 같은데? 결국 운동을 하네? <laughs> 아, 어허라. 이 길이 보이질 않는데? <laughs> 꺾여가지고. 잠깐만, 잠깐만요. 여기 어디예요? 여기 처음 보는 길이란 말이에요. 저 옆에 있는 빌라들도 처음 봐요, 다. 아니, 허리가 아파서 이렇게 허리를 세우면 더 아파요. 오히려 이렇게 쭈그려야 허리가 시원하고 좀 쉬는 느낌이지. 원래 그런가? 원래 허리를 펴고 있어야 좋은 거. 불편하니까 좋은 건가? 그치, 구부정한 자세가 편하지. 아, 그치, 그치. 와, 진짜 쓰레기 체질. 어? 뭐래? 쓰레기 체력. 벌써 숨차. 그리고 또 다리 땡긴다. 큰일 났다. 의자가 안 보이는데. 아니, 도대체 어디로 가야 우리 집이 나온다는 거야? 전혀 우리 집 가는 길이 아닌데. 와, 돌아가야 되나? 온 김에 가봐? 와, 이거 엄청 돌아가는 거네. 우후. 제발 저기서 갈림길이 나와야 돼. 계속 이 왼쪽 길로 가면 우리 집 반대야. 다시 돌아가긴 아니야. <laughs> 안 돼, 안 돼. 낚시를 하고 계시다. 막 1인용 텐트까지 있고. 아, 찾았다. 이제 가는 길을 찾았어. 드디어. 운동 안 신고 왔으면 큰일 날 뻔. 와, 근데 여기 그때 제가 예전에 오리 보여드렸던 거 기억나요? 여기 이렇게 우와, 어마어마했던 곳이구나. 나 처음 봐. 여기 또 길이 두 개야. 어디로 갈까요? 어디로 가지? 야, 오른쪽으로 가면 입구가 나올 것 같고 왼쪽으로 가면 원래 제가 걷던 길이 나올 것 같은데, 아, 입구로 가자. 원래 걷던 길로 가면 그 미친 듯한 경사의 오르막길이 또 나올 거예요. 그것은 힘드니까. 어머! 의자가 저 밑에 있네. 어머, 살짝 다리 있고 물 있고 하니까 조금 한강스 느낌? 오, 되게 잘 돼 있구나 여기. 근데 여기는 짜잔. 이거 무슨 view라고 해야 돼? 말라 비틀어진 풀떼기 view. 되게 좋죠? 아, 진짜 허리가 끊어질 것 같아. 여기도 의자 좀 만들어주세요. 잘못 선택했어요. 저 밑에 길에는 의자가 있다고요. Oh my God. 심지어 여기 뭐 축사가 있나봐요. 냄새가 어마어마해요. 나 다시는 이 길로 안 온다. 원래 가던 길 다닐게요. 새로운 길을 개척하긴 개뿔. 냄새가 너무 심해요. 근데 다리랑 허리가 아파서 빨리 여기를 건너갈 수도 없어. 아우, 슬퍼. 두고 봐요. 여긴 의자가 있다고. 내려가고 싶다 갑자기. 아니야. 저기서 쉬면 내 코가 마비될 거야. 가뜩이나 아, 거지 같은 코. 우와, 나 방금 여기 땅 살짝 파인 곳. 그 느낌 알죠? 계단 한 칸 더 있는 줄 알고 발 디뎠는데 계단 없을 때 그 삐그덕하는. 나 방금 여기 땅 파여가지고 어머 세상에 무릎 꿇을 뻔. 와, 내 허리. 아, 진짜 허리 보호대 하고 다녀야 되나 봐. 와, 어떡해요.
어떡하니, 병원에 가야죠. 병원 언제 가냐 진짜. 왜 안 가는 거야? 나도 이해가 안 돼. 덜 아픈 거지. 우리 집이 보여요. <laughs> 집이 보여. 드디어. 아, 이 길을 내가 이렇게 돌아왔다고? 공원에 갈 때 15분 걸렸잖아요. 지금 아직 집 다 오지도 않았는데 이미 33분. 무슨 일이야 이거. 허리가 아까 너무 아파서 다리 아픈 거 잊고 있었는데 갑자기 다리까지 또 땡기네. 아, 그래도 얼떨결에 운동 같지 않은 운동을 해버렸네. 제가 왜 이렇게 천천히 가고 있는지 아세요? 따르르. 보이죠? 천천히. 이래서 제가 천천히 가는 거예요. 소방차 전용. 얼추 소방차랑 덩치 비슷할 것 같은데 여기 누워도 되나요? 와, 그냥 지금 병원에 갔다 올 걸 그랬나? 아, 저런. 내일 만약에 많이 아프면 진짜 병원 가야겠다. 오늘은 일단 병원이고 뭐고 쉬고 싶어. 그냥 쉬고 싶어요. 와, 진짜 딱 집 도착하니까 영상 50분. 와, 15분 거리를 3배를. 초점을 못 잡네.